참 예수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기해년 돼지띠 첫 날입니다. 오늘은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입니다. 우선 복음 말씀 듣겠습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목자들이 베틀레헴으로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운 아기를 찾아냈다. 목자들은 아기를 보고 나서 그 아기에 관하여 들은 말을 알려주었다. 그것을 들은 이들은 모두 목자들이 자기들에게 전한 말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목자들은 천사가 자기들에게 말한 대로 듣고 본 모든 것에 대하여 하느님을 찬양하고 찬미하며 돌아갔다. 여드레가 차서 아기에게 할례를 베풀게 되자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그것은 아기가 잉태되기 전에 천사가 일러준 이름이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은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이면서 세계 평화의 날입니다. 일월 일일을 기해서 우리 교회는 세계가 평화롭기를 간절히 하느님께 간구합니다. 오늘은 목동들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러 모였습니다. 중동 지방에서 목동들은 지금 텔레비전에서 리포터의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동, 동네마다 다니면서 소식을 전해주는 사람들이죠. 염소와 양떼 풀을 먹이기 위해서 적어도 백 킬로미터 이상을 항상 돌아다녔기 때문에 동네마다 다니면서 이 동네 저 동네 소식도 전해주고 때로는 편지도 전해주는 역할까지 했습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경배하러 왔다가 천사들의 축하하는 놀라운 광경을 보고 아마 이 목동들은 온 이스라엘을 돌아다니면서 특별히 별의 주인공 소식을 이스라엘에 전달했을 것입니다. 평화의 소식을 전달하는 복음의 리포터들이 이천 년 전 목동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처음 방문한 사람은 평범한 목동들이었습니다.
부처님처럼 왕족도 아니고 공자님처럼 관리의 자식도 아니고 마호메트처럼 부유한 상인의 자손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아버지는 가난한 목수였기에 예수님의 탄생을 방문한 사람들은 생활 수준이 비슷비슷한 목동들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러 온 것입니다. 목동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러 온 장면을 상상하면 참 평화로운 그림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아마 여러분들 예수님의 구유의 탄생, 또 목동들이 예수님을 경배하러 온 것, 그런 걸 상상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은 착한, 평범한 사람들 때문에 자식을 사랑하고 부모를 공경하고 친구들 우애를 지키는 평범한 사람들 때문에 수천 년을 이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오늘을 세계 평화의 날로 기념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뭐, 나폴레옹이라든지 징기스칸 그들의 날이 아니고 오늘은 아주 평범한 사람들의 새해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이렇게 번영한 것도 물론 훌륭한 지도자 덕분도 있지만은 정말 이 대한민국이 번영할 수 있는 것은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온 평범한 국민들 때문에 나라가 융성하다고 믿습니다. 텔레비전을 보면 온통 비리천지고 나쁜 놈, 천지 같은 느낌이 들지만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평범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어, 대한민국의 평범한 사람들을 보려면 아주 쉽습니다, 여러분들. 주일날 케이비에스 일 테레비에 열두 시 십 분에 하는 사십 년 동안, 천구백팔십 년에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사십 년 되는 거죠. 사십 년 동안 변함없이 열두 시 십 분만 되면 딩동댕 하면서 전국 노래자랑에 참가한 수많은 평범한 국민들, 그 국민들을 보고 응원하러 나온 가족, 친지들을 보면 대한민국 국민들의 평범한 사람들을 볼 수 있어요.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노래하고 춤추면서 놀기 좋아하는 낙천적인 민족인지 알 수 있습니다. 저도 전국 노래자랑에 대한 아련한 추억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으로 기억이 돼요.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수원, 전 수원 사람이에요. 수원에서 전국 노래자랑이 개최가 됐습니다. 나보다 나이가 네 살 많은 성당 형 요한이 형이라고 있었는데 이제 뭐 세상을 떠났지만은 흘러간 노래를 기가 막히게 불렀어요. 성당 학생회 때 어디 뭐 놀러 가고 뭐 또 뭐, 뭐 캠핑 가고 성탄 축제하고 그럴 때마다 이 형이 홍도야 울지 마라 두만강 푸른 물에 이 노래를 환상적으로 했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예선이 지금 수원 팔달산 문예회관에 있다고 해서 제 생각에는 그날 금요일로 기억하는데 제가 학교를 땡땡이를 쳤던 것 같아요. 뭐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학교 다닌 날보다 안 다닌 날이 많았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형 이제, 이제 예선전 에, 출연하려고 같이 갔어요. 같이 갔는데 정말로 저는 사람이 많다 많다 그렇게 많이 모인 건 처음 봤어요. 그 팔달산에 옆에 도서관이 있었는데 그 계단에 뭐 길에 온 사람이 팔달산에 다 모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선전 줄도 못 서고 구경만 하고 돌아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대한민국 사람들 놀기 좋아하는 거 온몸으로 체험했습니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왔습니다. 사십 년 동안 아, 저는 전국 노래자랑을 볼 때마다 국회의원들이 서로 싸우든 뭐 아이엠에프가 되든 대통령이 나쁜 짓을 하든 아무 상관없이 모든 삶의 애환을 노래와 춤으로 풀어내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보면서 한민족이 흥이 참 많은 민족이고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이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제가 음, 토요 특강에도 말씀드리지만은 다른 나라 침략하지 않고 정말로 우리 민족끼리 서로 이렇게 평화롭게 사는 민족이 없어요. 물론 공산주의, 민주주의 둘이 나눠져 갖고 정말 뜻하지 않게 이렇게 나라가 반으로 갈라져 있지만 저는 우리 북한 국민들도 큰 좋아하는 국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온 국민이 하루빨리 평화로운 나라로 통일이 되기를 새해를 맞이해서 바라봅니다. 우리는 하느님께 이천십구 년을 새해 선물로 받았습니다. 세상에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시간입니다. 이 여러분들 정말 지금 아파서 누워있는 사람들, 아파서 혼수 상태로 있는 사람들, 아, 아무리 돈이 많아도 살 수 없는 게 시간입니다. 황금보다 귀한 새해를 선물로 받았으니 귀중하게 의미 있게 한 해살이를 잘 계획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계획이 없다면 그날 이날 같고 저날이 이날 같고 한 해를 받아도 가슴 뛰지 않고 설레지 않고 흥분되지 않는 한 해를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또 연말에 나 올해 뭐 했지? 이렇게 허망한 어, 후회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주에는 멕시코 과달루페 성지순례를 갑니다. 한 백팔십여 교우들하고 갑니다. 그래서 어, 에, 제가 이제 성지순례 다음 주에는 휴가를 가고 그 다음 주에는 과달루페 성모 성지 멕시코로 떠납니다. 다음 주 휴가 기간 동안은 제 평일 미사 강론이 없습니다. 저도 쉬어야죠. 에, 우리가 쉼이 참 중요하죠. 그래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강론이 없을 텐데 여러분들 이제까지 제가 쭉 했던 강론 다시 보기 하시고 토요 특강 다시 듣기 하시면은 아마 여러분들도 좋은 시간 가지시리라. 또 저는 좋은 에너지 충전해 갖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말씀 준비해 갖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월 달에는 이스라엘 성지순례, 도보 성지순례 이백오십 분의 교우들하고 같이 갑니다. 또 칠월 달에는 현재 한 백여 분 정도 자원봉사자들하고 함께 뭐 너무 많이 신청을 하셔갖고 조금 지금 우리가 고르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백여 분의 봉사자들하고 한 달 동안 잠비아를 갔다 오고 어, 구월 달에는 우리 생태마을 직원들하고 미국 대륙 횡단 여행 계획이 있습니다. 물론 그 외에는 성필립보 생태마을에서 피정 강의 매, 매 일주일에 세 번 제가 강의를 합니다. 이천십구 년에 특별한 계획이 없으신 분들은 성필립보 생태마을 피정에 한번 참가해 보시는 것도 이 기해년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디딤돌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피정은 일박 이일 피정, 이박 삼일 피정이 있습니다. 화요일, 수요일 일박 이일 피정, 금, 토, 일, 이박 삼일 피정. 정 시간 없으신 분들은 목요일날 당일 피정이 있는데 수요일날 밤에 들어와서 주무시고 또 피정 참가하시고 또 쉬실 수도 있습니다. 이 피정 내용은 영성피정, 생태피정, 상담피정, 가족피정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적어도 해외여행은 아니더라도 한국도 아름답고 놀라운 곳이 참 많습니다. 계획을 잘 잡아보시면은 여러분들 텔레비전에 저는 그 알쓸신잡이라는 프로그램이 참 건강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느 지역이든지 뭐 먹을거리, 볼거리, 놀거리, 또 공부할 거리까지 그렇게 한 이박 삼일, 일박 이일 계획을 해서 간다면은 아마 올 한 해도 훨씬 의미 있고 신나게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인생이라는 것은 우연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뜻하지 않는 일들이 벌어지고 뜻하지 않는 만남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우연찮은 일들이 벌어지고 새로운 만남이 있고 새로운 깨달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연이 쌓이면은 필연이 되는 것입니다. 매일 만나는 우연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하느님께서는 놀라운 섭리를 역사하십니다. 근데 그 우연이 우연이려니 하고 그냥 다 흘려보낸다면 필연이라는 것은 나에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이천십구 년 맞이해서 제 유튜브 강의를 듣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미사 때 정성껏 봉헌하겠습니다. 누구를 위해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 저는 미사 때마다 돌아가신 분들, 또 지금 아픈 분들, 또 우리 대살림 후원회원 분들, 또 잠비아 후원하시는 분들, 또 이 유튜브를 통해서 그 댓글에 용기를 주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제가 일일이 답글을 다 못 올리지만 그분들 한 분 한 분의 정성스러운 댓글을 읽으면서 그분들의 평화를 위해서, 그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 제가 사제가 되어 제사를 하느님께 드릴 수 있는 제사장이 된다라는, 얼마나 제사장이라는 그 자리가 정말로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올 한 해 저도 더욱더 정성스럽게 대한민국의 행복을 위해 또 잠비아 선교를 후원하는 분들을 위해 생태마을을 찾아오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또 십만 명이나 넘는 제 유튜브 독자들을 위해 정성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기해년 첫날부터 여러분들 은총과 평화, 복 많이 받으시기를 미사 때 정성스럽게 기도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